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시월의 첫 번째 날입니다. 시월 일일 화요일이 되겠습니다. 시월은 일 년 중에서 가장 기분 좋은 달 혹시 아닐까요? 시월은요, 일 년 중에서 생활하기가 가장 어, 여러 가지 면에서, 날씨적인 면에서 특히 가장 좋은 어, 달이 시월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구월까지만 해도 좀 더울 때가 많죠. 근데 시월은 뭐 더 이상 더 좋을 수, 시월이 좀 길었으면 좋겠는데 좀 짧게 느껴지는 그런 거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튼 시월이 시작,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시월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사대문 아니, 안은 아니지만 거의 사대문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표현을 어, 동묘역이라고 했습니다. 지하철 일 호선에 동대문역 다음역이거든요. 그 동묘역에 있는 롯데캐슬, 롯데캐슬 천지인 아파트 경매 물건을 오늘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죠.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 사건 번호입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일팔 타경의 만 삼백팔십구 호가 되겠습니다. 경매는 서울, 어, 시월 십일에 서, 서초동에 있죠. 서울중앙지방법원으로 가시면 응찰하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어, 중앙, 중앙지법이 어디로 갔냐고요? 경매법정이 있습니다. 네, 그걸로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정확한 주소는요, 서울특별시 종로구 숭인동 칠십육 번지 롯데캐슬 천지인 아파트 천동, 여긴 천동, 지동, 인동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천동 이십사 층 이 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층이죠. 시내에서는 고층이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토지 지분은 참고로 이 아파트는 이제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따라서 토지 지분이 이렇게 많지 않죠. 주상복합 아파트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토지 지분은 오 점 팔사 평이고요. 건물의 전용 면적은 삼십삼 점 팔 평이 되겠습니다. 결코 작은 면적은 아니죠. 이천사 년도에 입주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 물건은 신건이 되겠습니다. 처음으로 나온 겁니다. 감정가격은 팔억 천삼백만 원, 최저가격도 팔억 천삼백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현재 백 퍼센트죠. 백 퍼센트에서 유찰되어야지 백 퍼센트에 낙찰받으면 됩니까? 이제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아파트는 약간 사정이 틀립니다. 아파트는 약간 사정이 틀려요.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땐 굉장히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되어지는데, 만약에 유찰될 때 기다리다 보면 처음에 신건에서 감정가격에서 그보다 조금 더 받고 또 하고 낙찰받을 가능성도 굉장히 큰 물건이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추천을 해드리는 겁니다.
음, 따라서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이 가격이 나에게 적당한가를 철저히 검토하셔서 음, 만약에 이번에 유찰된다면 유찰시키셔도 되겠죠. 그죠? 그래서 나는 요 가격보다는 좀 더 낮아야만 낙찰을 받을 수 있겠다. 근데 내가 진짜 정말로 필요하다. 내가 원했던 집은 이런 집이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번에 음, 낙찰 받으셔도 뭐 충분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그것은 여러분들께서 잘 판단을 하시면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요. 네, 개인의 근저당이 있었죠. 십억 원이 있었네요. 그 다음에 압류, 압류가 있었고요. 또 개인의 근저당이 이십억이 있었네요. 근데 선순위 근저당권자께서 어, 임의경매 신청을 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지금 현재 소유자 채무자가 점유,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음, 조사 보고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법적으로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권리는 없다고 사료가 됩니다. 음, 적절하게 여기 점유하고 계신 분이 이제 소유자 채무자니까요. 협의하시면 뭐 무난하게 잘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특별한 조건은 없고요. 공법 분석도 뭐 크게 의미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토지이용 계획을 보면 이곳이 이제 상업지역이죠. 상업지역이고 당연하게 지구단위 계획구역이고요. 뭐 기타 등등 있는데 크게 문제될 것은 없다고 보여지고요. 이미 건축되었기 때문에 큰 의미가 좀 적다 이렇게 됩니다. 어, 이런 것이 아주 의미 있을 때는 새로이 건축될 부지라면 굉장히 중요하죠. 공시지가는 약 뭐 제곱미터당 천이백만 원 정도 되네요. 천백구십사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정확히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살펴보시면요. 이것이 이제 동대문이 되겠죠. 동대문이 되겠고 동대문역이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디디피죠. 청계천이 되겠습니다. 동대문역 일 호선 다음 역이 동묘역이고요. 동묘 앞역이죠. 동, 동묘 앞역. 동묘 앞역은 일 호선과 육 호선이 크로스되는 더블 역세권이죠. 네, 이곳에 있는 아파트가 롯데캐슬 천지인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롯데캐슬 천지인 아파트. 참고로 롯데캐슬 천지인 아파트는 지하철에서 바로 연결되죠. 지하철에서 바로 연결되는 그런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아파트가 되겠죠. 네, 쭉 가면 이제 동대문이 되겠죠. 천인, 어, 흥인지문 동묘역 앞, 역 앞에서 동묘역과 딱 붙어 있는, 제가 특히나 이 물건에 애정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드리는 이유는 서울의 구도심 내에, 구도심 내에, 서울 시내에 이렇게 좀 퀄리티 높은 이런 아파트가 그렇게 공급이 많지가 않습니다. 공급된 것이 아주 오래되었거나 뭐 광화문 앞에 좀 몇몇이 있긴 한데 그 이에는 전체적인 비율이 굉장히 적습니다. 따라서 이런 아파트는 또 생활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환경도 좋죠. 조금만 걸어가면 곧바로 청계천이고요. 또 도심이 걷기 좋은 곳이, 곳이 참 많습니다. 특히나 요즘은 이제 그 서울 도성, 한양 도성이라 되나요? 그 성곽 따라서 걷는 길이 아주 아주 잘 되어 있죠. 여기 보면 굉장히 삭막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요. 요 다음 역이 이제 제기동, 신설동역, 제기동역, 제기동역 뭐 이렇게 있죠. 그런 곳에 가면 뭐 동대문 시장도 가깝고 제기동 시장도 가깝고, 그래서 음, 생활 여건이 너무너무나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나 이 아파트에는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투자용도 좋지만 실제로 거주용으로 너무너무나 좋겠다. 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면적 대비 가격도 어, 괜찮은 편이다. 가격 형성도가 아주 굉장히 높게 평가되지 않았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잘 검토해 보심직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사진 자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위에 있는 저 건물이죠. 위에 층에 본건 이렇게 되어 있죠. 이십사 층입니다. 네, 일 층 부분이 되겠고요. 네, 이곳이 이십사 층이네요. 이십사 층에 현관이 입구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동묘역, 아, 동묘 앞역이죠. 사거리죠. 동묘 앞 사거리가 되겠습니다. 네, 아파트의 출입구가 되겠고요. 네, 지하철에서 바로 연결이 되죠. 네, 롯데캐슬 천지인 아파트. 천지 벽면에 있는 글씨가 보입니다. 네, 엘리베이터 홀이 되겠네요. 네, 구조가 나와 있죠. 구조만 잠깐 좀 보실까요?
네, 이곳이 이제 현관이 되겠고요. 현관 들어오면은 방이 있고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안방에 있죠. 안방 들어오면 안방에 욕실이 있고 안방에 드레스룸이 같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거실이 있고요. 거실 앞에 에, 주방 식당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또 방이 있죠. 따라서 방이 하나, 둘, 셋, 네 개고요. 주방, 거실, 욕실 이렇게 욕실도 꽤 크죠? 꽤 큽니다. 이렇게 현재 되어 있는 그런 주택 구조. 발코니가 특히나 많죠. 그죠? 굉장히 음, 돌아가면서 있습니다. 이쪽에 되어 있죠. 이쪽이 남쪽이 되겠습니다. 네, 이것이 이제 천진 아파트의 내부 구조가 되겠습니다. 네, 건물은 이제 전 뭐 이렇게 있는데 여기죠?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전망도 뭐 이십사 층보다 더 높은 건물이 거의 없죠. 이 근처에. 그래서 이 모든 곳이 거의 다 볼 수 있는 동묘인가요, 여기가요? 네, 그렇죠. 요 앞쪽으로 나가면 또 굉장히 아주 재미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무슨 벼룩, 벼룩시장 뭐 비슷한 것들이 굉장해서 굉장히 서울에서 아주 인기 있는 그런 그냥 아이 쇼핑 또 실제로 살 수 있는 아주 저렴하게 그런 시장이 또 형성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주말에 한번 이곳에 가보셔도 도, 동묘 앞에 동묘 앞에 그 가보셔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습니다. 한번 음, 임장 겸 임장하실 겸 해서 가보시는 것도 괜찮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위치는 이곳이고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동묘 앞에 있는 물건을 아파트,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삼십 평형대, 아니 삼십 평형대가 아니죠? 어, 사십 평형대죠. 사십 평형대 방 네 개짜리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음, 오늘 이제 물건, 이거, 이 물건은 특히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직접 이제 입주해서 거주하실 분들이 특히나 이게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더욱더 좋은 하루 되시고요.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만 마치고 내일 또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